떡볶이집 하고 있는 28살 김선이라고 합니다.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어요.
우와, 사장님!
많이 배달할 때는 8, 90개 정도 배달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 누가 사장님이신 거예요?
제가요!
여기 한 달 매출이 얼마나 돼요?
7천 정도 됩니다. 배달 매장은 더럽다. 그 말을 죽어도 듣기 싫어가지고.
배달 매장인데 왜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하시는 거예요? 누가 더 많이 배려하고 양보하고 계세요?
저희가 좀 더.
사장님, 그러면 노력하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중간 이상 가는 것 같더라고요.
사장님, 24시간 동안 운영하고 계시는데 두 분으로 가능하신 건가요?
밥 먹어야지.
네, 식사 안 하세요?
아, 저희는 밥을 먹지 않습니다.
소분을 미리 다 해놔가지고 바쁠 시간대에 한 사람이 더 없어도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먹으려고 하면 들어오고 또 먹으려고 하면 들어오고.
좀 한 건 정도는 대행 부르셔도 되지 않나요?
아, 돈 벌어야 돼요. 제일 기본적인 건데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아서 저희가 조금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저 원래 평소에는 실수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1년 만에 처음으로 실수한 것 같아요. 아, 진짜. 저희는 하나입니다!
떡볶이 다 이제 불은 것 같은데.
자영업자가 다 그렇죠 뭐.
불어서 먹으면 양이 2배가 돼서 금방 배불러서 좋아요.
아시는 분이 월 1억 팔면 순금 10돈 주신다 하셔가지고.
너네 뭐하니?
오!
작작 먹어 좀. 근데 1억 파는 게 사실 중요한 건 아니야. 많이 팔 수 있는 구간을 무조건 설정을 해야 된다고. 진짜로 거의 얘네들은 여기다 꽃만 꽂으면 미친 공주들이. 버티라고. 버텨야 돼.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이 향기가 너무 좋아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전 지금 청주에서 떡볶이집 하고 있는 28살 김선이라고 합니다. 언니랑 지금 같이 하고 있거든요. 아는 언니랑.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지금 쉬고 있었는데 바쁘다고 전화 와서 금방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가게가 좀 가까이 있나요?
네, 가까운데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어요.
오토바이를 직접 타세요?
네네.
혼자 사시는 거예요?
그 언니랑 같이 살고 있는데 맨날 계속 돌아가니까 집에 있을 시간이 거의 없어요. 네.
이제 준비하고 나가시나 봐요.
딱히 준비할 건 없고 항상 이러고 있어서 잠바만 입고 바로 나가면 돼요.
네. 이게 끝인가요?
네, 저는 항상 잘 때도 이렇게 입고 자서. 네.
머리가 되게 짧으신데 원래 이렇게 짧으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운동했었어가지고 그때부터 조금 짧았었는데 요식업적으로 일하면서 혹시라도 음식에 머리카락이 들어가거나 클램이 들어올까 봐 그냥 계속 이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실례지만 어떤 운동 하셨었어요?
전 태권도 했었어요.
우와.
아무한테는 안 보여주는 건데.
언니분이랑 이렇게 같이 살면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
아, 불편해요. <laughs> 장난이고요. 불편한 건 있는데 그래도 아직은 저희가 돈을 많이 모을 때라서 서로 이해해주면서 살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laughs> 오토바이 타고는 한 10초에서 25초 정도 걸려요.
아, 오토바이 타고 10초면 걸어가도 그렇게 안 멀 것 같은데 10초라도 빨리 가려고.
네, 그쵸, 그쵸. 걸어가면은 한 1분 정도 걸리니까.
사장님 근데 오토바이가 여기저기 좀 많이 깨져 있어요.
계속 넘어져가지고. <laughs> 네네네.
오토바이 타고 넘어지셨다고요? 네.
사실 얼마 전에 타다가 심하게 엎어져가지고 다리에 깁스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지금 깁스 푼 지 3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엄마 아빠 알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아, 다치셨을 때 부모님한테 말씀 안 하셨어요?
부모님한테는 말씀 안 드려요.
일하다 힘들고 다치고 그러면 머리광도 피우고 싶고 그러실 것 같은데.
네. 타지에 계셔가지고 일하는데 다쳤다 하면은 너무 걱정하실까봐 그런 말은 따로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에이, 한번 사고 나면 또 오토바이 타기 좀 무섭지 않으세요?
그래도 이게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배달 장사하면서 오토바이를 안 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최대한 조심히 타려고 노력 중입니다.
조심히 한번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타세요!
우와, 사장님! <laughs> 괜찮아요. 딱 잡으세요. 에이, 무서워요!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
아니요, 빠르진 않은데 엄청 천천히 가고 있어요.
사장님, 저 때문에 동네 사람들 다 깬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와, 이 오토바이가 진짜 빠르네요.
20도 안 밟았어요.
<laughs> 이렇게 오토바이로 배달하시면은 아무래도 좀 빨리 배달할 수 있겠어요.
<laughs> 많이 배달할 때는 8, 90개 정도 배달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깁스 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천천히 하고 있어요.
보통 배달기사님들이 하루에 몇 개 정도 하세요?
한 40개 돼요.
와, 근데 여기서 음식 만드시면서 배달까지 그렇게 하신 거예요?
4, 50개. 네네. 이거 맞아요?
네, <laughs> 들어가십니다. 이건 뭔가요?
아, 장사의신 대표님이랑 한 4, 5년 전부터 알고 있어가지고 한 번씩 오시면은 이벤트를 하나씩 해주고 갑니다.
아,
안녕하세요. 별로 바쁘진 않은데 왜 불렀어?
나 이제 집에 가야지! 어제부터 있었잖아!
<laughs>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니, 나 준비하고 바로 왔어. 나 패딩만 입고 온 거 몰라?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분이신가 봐요.
네. 잠시만요.
제가 빼겠습니다.
떡볶이집을 운영하고 있는 큰공주라고 합니다.
이게 누가 사장님이신 거예요?
저요.
제가요.
뭐하냐?
아, 사장님 진짜 바쁘신 것 같은데 여기 한 달 매출이 얼마나 돼요?
7천 정도 됩니다.
혹시 창업하시는데 얼마나 드셨어요?
저희 보증금 포함해서 7천 정도 들었습니다.
오, 보증금이 얼마셨어요?
1,000만 원.
죄송한데 그렇게 해서 얼마나 남으세요?
<laughs> 비밀입니다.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음식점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같이 음식점을 한 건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1년 정도 돼가고요.
언제부터 같이 일하셨어요?
어쩌다.
아니, 어쩌다 이렇게 두 분이 같이 일하게 되셨어요?
아, 저 친구가 자꾸 저를 따라다녀가지고.
잘하네.
뭐야?
계속 따라다니셨다고 하시는데 왜 그러셨어요?
네네네. 아, 언니가 일을 좀 잘해요. 청소도 좀 잘하고 같이 다니면 좀 편하더라고요. <laughs> 너 왜 이렇게 잘해?
지금 9시 정도 됐는데 오늘 매출 얼마나 나오셨어요?
네. 150만 원 정도 했어요. 원래 주말이면은 한 300만 원 정도 해야 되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시작은 새벽부터인 것 같아요.
150만 원이면은 진짜 엄청난 매출인데 저는 주방이 너무 깨끗해서 이제 영업 시작하신 줄 알았어요.
네. 아, 언니가 청소를 잘해요.
지금 주방 너무 깨끗한데 계속 닦고 계세요. 혹시 좀 결벽증 같은 거 있으신가요?
아, 그런 건 아닌데 유튜브나 TV 같은 거 보면은 배달 매장은 더럽다, 청결하지 못하다 이런 말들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네.
그 말을 죽어도 듣기 싫어가지고 계속 닦습니다. 저는 닦는 걸 제일 잘합니다.
사장님 그러면은 보이는 데만 깔끔한지 냉장고 한번 봐도 될까요?
네, 보셔도 됩니다.
오늘 정리해 놓으신 거 아니죠?
아, 저희 항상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집에 있는 냉장고보다 더 깨끗한 것 같아요. 이런 데 보면 보통 식당 냉장고는 사실 끈적끈적 하거든요. 네, 뽀송뽀송해요.
매일매일 닦다 보니까 더러워질래야 더러워질 수가 없습니다.
사장님 여기는 뭐 하는 곳이세요? 방인 것 같은데?
혹시나 너무 바쁘거나 근데 너무 졸릴 때 그럴 때마다 잠깐 잠깐 쉬는 공간입니다.
집이 이렇게 가까운데도 거기 갈 시간도 없을 때는 여기서 주무신다는 말씀이시죠?
아, 그쵸, 그쵸.
사장님 여기 있는 문은 뭔가요?
네. 아, 여기는 안 돼요.
한 번만 보여주세요. 여기도 공간이 엄청 넓은데 배달 매장인데 왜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하시는 거예요?
자리가 안 좋아도 월세가 조금 싸고 큰 매장을 구하러 다니다가 이쪽을 딱 구하게 됐어요. 지금 여기가 월세가 1000에 60만 원인데 도로변만 가면은 100만 원 이상 뛰어버리니까 저는 여기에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조금 뒤쪽이더라도 월세도 저렴하고 큰 매장을 하는 게 배달하는데 더 좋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창고까지 해가지고 몇 평인가요?
30평 정도 되고 있어요.
왜 떡볶이집을 선택하신 거예요?
떡볶이만 있었다면은 시작하지 않았을 건데 치킨이랑 떡볶이랑 같이 있는 메뉴가 있어가지고 오, 이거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하게 됐어요.
네. 좀 조화가 잘 맞는 것 같아서.
네, 조화로워서.
맞아요. 저도 떡볶이도 먹고 싶고 치킨도 먹고 싶고 같이 먹고 싶은데 따로 시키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죠, 그죠.
사장님 그러면 창업 비용은 어떻게 마련하셨어요?
잠 안 자고 마련했습니다. 잠은 죽어서 자야 되니까요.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치킨이 위로 쌓여 있으면은 기름이 잘 안 빠져가지고 잘 빠지라고 정리해주고 있어요.
사장님 근데 원래 이렇게 치킨을 튀겨 놓으시는 거예요?
초벌을 한번 해놓고 재벌을 하는 시스템이라 가지고 두 번째 또 튀길 때 제일 바삭하고 맛있거든요. 네. 대신에 저희는 무조건 1시간에서 2시간 이내에 다 소진하는 걸로 하고 있어요.
한두 시간 안에 소진될 양만큼만 초벌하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이상이 되면 치킨이 너무 맛없어지고 육즙이 다 빠져가지고.
이렇게 두 분이서 동업하시면은 싸우거나 불편하지 않으세요?
동업이라는 게 한쪽이 더 배려하고 양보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누가 더 많이 배려하고 양보하고 계세요?
저희가 좀 더... 이분 혹시 누군지 아세요? 약간 앤디 닮았죠?
앤디요? 재벌할 때는 얼마나 튀기세요?
3분 튀기고 있습니다.
아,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야, 파채 빨리 줘! 파닭이야! 파 시물갔어?
아, 잠시만. 금방 드릴게요. 파 나왔어요.
언니가 평소에 화 많이 안 내세요?
오늘은 촬영한다고 지금 좀 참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얼굴이 빨개졌어요.
배달은
순살 간장이요.
오늘 좀 한가한 편인가요?
평소보다 살짝 한가한 편이에요. 20 정도 좀 덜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코로나 12시 제한이 풀려서 그런 영향도 있나요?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밖에 날씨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저 같아도 밖에서 <laughs> 놀고 있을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출이 좀 빠지거나 하면은 불안하지 않으세요?
네. 아, 저는 전혀 불안하지 않아요. 저희는 진짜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분들도 열심히 하시겠지만은 저 보시면은 어제부터 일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진짜 24시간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불안하지 않습니다. 전혀. 노력해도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노력해도 안 되는 건 덜 노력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사장님, 그러면 노력하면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장사를 해보니까 자기 하는 데까지 해보면은 중간 이상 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료 같은 거 없나요?
음료수 기본으로 500ml 콜라 나가고 있어요. 네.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세요. 최대한 빨리 드릴게요.
사장님, 24시간 동안 운영하고 계시는데 두 분으로 가능하신 건가요?
네.
한 사람이 12시간은 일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럼 언제 쉬세요?
아, 저희 아직 30이 안 됐기 때문에 쉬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언니 사장님 31살이라고 들었는데
아, 만으로는 아직 20대입니다. 사실 도와주는 동생 알바 한 명 있습니다.
그러면은 두 분이서 하루에 평균 얼마나 일하세요?
16시간에서 18시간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딱히 시간 정해진 거 없이 눈 뜨면 여기 가게 와가지고 광고 좀 띄워주세요. 네, 찍었어요?
아, 어떤 거예요? 반반이요?
사장님, 이렇게 지도로 보시면 어딘지 바로 아시나요?
아, 워낙 배달 많이 갔었어가지고 지도를 안 봐도 갈 수 있어요.
이거는 뭐예요? 통이 또 있네요.
아, 여기는 보온통이어서 치킨이나 떡볶이 식지 말라고 여기다 넣어서 배달 가고 있어요.
사장님 벌써 갔다 오신 거예요?
네, 빨리빨리 가야지 손님들이 좋아합니다. 다녀왔습니다. 밥 먹어야지.
이제 식사 안 하세요?
아, 저희는 밥을 먹지 않습니다.
무슨 소리야, 밥 먹어야지. 맨날 떡볶이 먹고 있거든요.
맨날 떡볶이 먹으면 좀 질리지 않으세요?
떡볶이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제는 짜장 떡볶이 먹었는데 오늘은 또 투움바 먹고 내일은 마담 중간만 먹으면 되니까 전혀 질리지가 않아요.
물을 이렇게 정확하게 계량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저희는 항상 변함없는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1mm의 오차도 없이 계량해서 음식 만들고 있습니다.
재료들을 이렇게 다 미리 소분해 놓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놔야지 주문 몰리거나 할 때 빨리빨리 좀 뺄 수 있어서 언니가 미리 오전에 다 소분해놓고 있어요.
그래도 이렇게 소분하는 것도 시간이 좀 걸리지 않으세요?
한가한 시간대에 잡아가지고.
나홀로 중간만 적당히요.
네! 일단 저희 거 투움바는 이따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주문이 너무 밀려가지고.
순대 하나 있어요.
네.
사장님 이건 뭐예요?
떡볶이 분말인데 계량 컵으로 그냥 이렇게 퍼서 긁어내면은 딱 계량이 되는 이런 식으로.
오, 액체로 된 거보다 조금 편하겠어요.
아, 네. 훨씬 편해요. 이런 식으로 툭툭 하면 털어져가지고.
맞아요. 막 짜느라고 고생하잖아요.
아, 맞아요.
긁어내고. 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당면 추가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합쳐놓고 있어요. 그래, 미리 준비해놔야지 떡볶이가 다 됐을 때 바로 부으면 되거든요. 요즘 인건비가 되게 비싸잖아요.
네.
한가한 시간대에는 소분을 미리 다 해놔가지고 일하기 쉽게 해놓고 있어요. 바쁠 시간대에 한 사람이 더 없어도 편하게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렇게 두 분, 세 분이서 일이 가능한 거네요.
네네네.
이렇게 당면 같이 안 끓이고 그냥 부어도 되는 건가요?
미리 8시간 정도 불려놔가지고 굽기만 하면은 배달 가면서 익게 돼요.
대파를 왜 같이 안 끓이시고 이렇게 위에 토핑만 올리시는 거예요?
다 끓이고 나서 대파를 위에다 올리면은 손님들이 이렇게 랩핑을 딱 뜯었을 때 대파 향이 딱 올라오면서 맛있는 냄새가 나거든요.
네. 여기 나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사장님 이제 식사 좀 하셔야죠.
아, 네. 안 그래도 지금 하려고요. 아, 밥 먹으려고 하면 맨날 주문 들어와가지고. 아, 뭐 들어왔어요? 아, 싫지는 않은데 항상 먹으려고 하면 들어오고 또 먹으려고 하면 들어오고 라면도 다 끓이면 들어오고.
그러면 한가하면 계속 라면 끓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매번 저울로 다 재시는 거예요?
받을 때마다 양이 다르면 기분이 별로 좋지 않잖아요. 야, 이거 콜라 2개니까 꼭 들고 가야 돼. 여기에 볶아놨어.
네. 네.
너 어제도 빼먹고 갔잖아. 잊으면 안 돼.
네, 알겠어요.
오늘 식사하실 수 있는 건가요?
아, 오늘 못 먹으면 내일 먹으면 되죠. 배달이 중요하지 밥이 중요합니까?
좀 한 건 정도는 대행 부르셔도 되지 않나요?
아, 돈 벌어야 돼요. 한 건도 포기 못해요.
사장님 이게 뭐예요? 하얀 거?
중국 당면인데 두껍게 생겨가지고 고객님들이 많이 추가를 하세요. 요새 인기 많은 제품입니다. 분모자 당면이에요.
불 5개를 다 켜고 계시는데
아, 이 정도면은 한가한 거고. 그 마담이요.
네, 차트 하나 부탁드릴게요.
네.
밀기 20개 정도 붙어있어도 혼자서도 충분합니다. 110번 나왔어요.
감사합니다. 계세요.
나 맛있게 드세요.
지도는 왜 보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갈 수 있는 건 가려고 항상 확인하고 있습니다.
배달 담당자가 배정되었습니다.
이렇게 바쁘실 때는 어떤 기분이세요?
기분 좋습니다.
매장 처음 차리자마자 매출이 잘 나오셨어요?
꾸준히 하다 보니까 잘 되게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계량도 딱딱 돼 있고 레시피도 정해져 있어서 얼마나 이렇게 빨리 배울 수 있나요?
네.
얼마나 빨리 이렇게 조리에 적응하셨어요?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일주일에서 2주일.
오.
네.
음식점은 어떻게 보면은 맛, 위생, 친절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네네.
배달 매장은 손님을 만나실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어떻게 친절함을 표현하시는지 좀 궁금해요.
제일 중요한 게 리뷰 관리인데 제일 기본적인 건데 다른 사람들이 하지 않아서 저희가 조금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배달 시간 안에 못 갈 것 같으면은 전화도 하고 문자도 하고 거기다 서비스까지 무조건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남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무조건 재구매로 이어져야지 저희한테는 좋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laughs> 일로 와 빨리.
하나, 둘, 셋. 이제 밥 먹으려고.
이거 테이블 그렇게 안 무거운 것 같은데 <laughs> 백지장도 맞들면 나온 거죠?
네, 저희는 하나입니다.
<laughs> 사장님 이건 뭐예요?
자꾸 철수세미로 팬을 닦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laughs>
코팅이 다 벗겨져가지고 냄비를 많이 사놨기 때문에 충분히 물에 불려놓고 일반 수세미로 닦아도 잘 닦입니다.
냄비가 몇 개나 있나요?
한 30개 정도 있습니다.
엄청 많네요.
원래 이렇게 두 분이서 많이 드세요?
실수한 것까지 다 먹으려고요, 오늘.
근데 지금 또 주문 들어온 것 같아요.
오늘 이것만 빨리 빼고 바로 먹겠습니다.
지금 이것만 뺀다고 한 지 2시간이 지났어요. 포지션이 바뀌신 거 아닌가요?
동생이 자꾸 실수해가지고 일단 동생 저쪽으로 보냈습니다.
저쪽이 좀 배달 총괄하고 머리를 더 많이 써야 되는 쪽 아닌가요?
아, 떡볶이에서 메뉴가 잘 나와야 되는데 메뉴를 실수해가지고.
사장님은 떡볶이 하는 게 쉬우세요? 치킨 하는 게 쉬우세요?
저는 둘 다 잘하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그럼 동생분은 뭘 잘하세요?
배달을 잘합니다.
이렇게 바쁠 때 실수하면 화 내시나요?
아니요, 화를 내면 더 당황해서 할 걸 2개, 3개 하기 때문에 화내지 않습니다. 괜찮아, 다시 하면 돼 라고 말해줍니다.
눈빛으로 화 내신 것 같은데요?
아, 눈으로는 항상 화가 나 있습니다. <laughs>
진짜 화 안 내시나요?
무조건 하네요, 무조건. <laughs> 화 안 낸 적이 없어요. 저 원래 평소에는 실수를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오늘 진짜 처음으로 1년 만에 처음으로 실수한 것 같아요. 진짜. 나홀로 중간맛 파채 하나, 사랑 중간맛 납작 메추리알 하나, 짜장 하나 있어요.
네.
사장님 저렇게 쉴 새 없이 부르시는데 다 알아듣고 외우시는 거 맞으신가요? 방금 뭐라고 했는지 한 번 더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나홀로 중간맛, 파채, 마담, 메추리알 납작당면, 짜장.
와, 혹시 IQ가 어떻게 되세요?
한 3 정도?
에? IQ는 까먹으셨어요?
네. 저는 EQ가 높아요.
확실히 언니분이 좀 빠르신 것 같아요.
아, 저는 잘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동생이 저만 따라다녀요.
와, 두 개를 동시에 하시네요.
네, 이 정도는 기본이죠.
소주를 왜 이렇게 싸시는 거예요?
배달 갈 때 혹시라도 깨질까봐 이렇게 한 번 더 랩핑해가지고 나가고 있어요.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17시간, 18시간씩 일하고 있어서 만날 수가 없네요.
아, 그럼 결혼하실 생각은 있으세요?
결혼 생각은 있는데 남자친구가 없어요.
사장님 혹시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저 ENFP요.
그거 자유로운 영혼의 연예인 아닌가요?
자유로울 수가 없네요. 지금은 일만 하고 있어요.
저도 ENFP거든요.
진짜요?
사장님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일단 돈 많이 벌어서 성공하고 싶어요.
사장님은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이유가 뭐세요?
하루를 살아도 열심히 살겠다는 모토로 그래서 열심히 삽니다.
원래 이렇게 한번 하시면 끝장을 보는 성격이세요?
절대처럼 가끔 흔들리긴 하는데 절대 부러지는 성격은 아니에요. 시작하면 그만두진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두 분이서 열심히 같이 하고 계신데 혹시 분리해서 하나 더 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네.
아니요.
아니, 지금 영업하신 지 벌써 몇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주방이 정말 깨끗해요.
네.
혹시 마무리하고 청소하시는 데는 얼마나 걸리세요?
저희는 틈날 때마다 계속 계속 닦고 있어가지고 15분에서 20분 정도는 끝나는 것 같아요.
여자분 두 분이서 정말 열심히 살고 계시는데 좀 가끔 편하게 살고 싶거나 하실 땐 없으세요?
네. 그렇기는 한데 남자고 여자고를 떠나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어가지고 지금 열심히 행복하게 일하고 있어요.
떡볶이 다 이제 불은 것 같은데 매일 식사하실 때마다 이렇게 드세요?
자영업자가 다 그렇죠 뭐. 제때 밥 먹기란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불어도 맛있어요. 제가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맛있어요. 불어서 먹으면 양이 2배가 돼서 금방 배불러서 좋아요.
사장님 맛있는 거 맞죠?
네, 아까 매운맛으로 실수해가지고 너무 매워요.
지금 무슨 생각하세요?
맛있다.
<laughs>
사장님 퇴근은 언제 하세요? 먹을 때 말 시키지 말라고요?
네, 동생이 왔기 때문에.
내 동생이 왔기 때문에 여기서 잔다고 합니다.
아시는 분이 월 1억 팔면 순금 10돈 주신다 하셔가지고 선물로 주신다.
아, 정말요?
야, 너네 뭐하니?
오!
<laughs> 안녕하세요. 드실래요?
<laughs> 작작 먹어 좀. 야, 너네 잘 나간다. 접시도 있네 이제. 오늘 촬영 잘했어? 야, 너 로봇인데 괜찮았어 오늘?
아, 저는 항상.
야, 잠 좀 잤어?
아니요, 아직 한숨도 못 잤어요.
야, 잠 안 자도 안 죽어.
맞아, 잠은 죽어서 자.
어, 맞잖아.
뭔 말인지 알지?
어.
맞잖아!
야, 기부 좀 풀었어?
네, 풀었어요.
저번 달에 1억 팔았어, 못 팔았어?
좀 남았습니다.
아직도 1억 못 팔았어?
이제 곧이에요, 곧.
아니, 내가 1억 팔면은 뭐 준다고 하지 않았어?
네.
뭐 준다고 그랬는데?
순금 10돈 하나씩 딱딱.
야, 지금 순금 30만 원까지 올랐어. 내가 너네한테 얘기했을 때가 20만 원이었어.
알겠습니다.
맞잖아.
네.
그러니까 내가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나 그때 20만 원일 때 사놨어. 너 열 돈, 너 열 돈.
오, 진짜요?
와.
근데 못 팔았으니까 그냥 팔게 30만 원에.
아.
아.
근데 1억 파는 게 사실 중요한 건 아니야. 많이 팔 수 있는 구간을 무조건 설정을 해야 된다고. 맞잖아. 1억 판다고 해서 많이 남는 구조가 아니야 지금. 니들이 더 잘하는데 뭐. 자, 이 친구들이 누구냐면요. 야, 주문 안 받니? 아주 밥 먹는다고 주문도 안 받아. 애들이 정신을 못 차려. 야, 몇 분 눌렀어?
60분이요?
야, 큰 공주야. 너 지금 작은 공주 60분 눌렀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먹방은 사야죠. 먹으려고 하는 건데.
시블링?
네.
네.
털면 안 되죠.
다이어트 중이야.
아.
야, 근데 한 몇 시간 됐니?
2시간.
야, 근데 굳이 1억 팔지 마.
배민 포장 중.
그만두시려고요?
배민 포장 중.
아니, 뭐하러 1억 팔아 힘들게. 맞잖아. 야, 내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또 이 새끼 뭐야 라고 얘기할 수 있어. 맞잖아.
응.
친구들을 제가 4년 전부터 눈여겨봤던 친구들이에요. 왜 눈여겨봤냐면 제가 치킨집을 이제 사업을 했을 때 그 브랜드에서 일을 했던 직원들이에요. 근데 일을 존나 잘해가지고 아는 사람을 소개시켜줘갖고 이제 오픈을 하게 된 거거든요. 근데 진짜로 거의 얘네들은 여기다 꽃만 꽂으면 뭐죠? 아, 내가 얘기하기 좀 그래가지고 미친 공주들이야.
공주?
그 치즈 스마일 있잖아요. 걔보다 더 빡세. 이틀 일하고 5시간 자고. 너 지금 잠은 어디서 자니?
여기 옆에 창고에.
라꾸라꾸?
아, 약간 그런 거.
야, 적당히 해. 지금 너 라꾸라꾸에서 자? 너무 편하게 자는 거 아니야? 똑바로 해, 형아.
왜 뭔 말인지 알지?
너네 오픈한 지 얼마나 됐지?
이제 1년 돼가요.
아, 집이 있는데 왜 가게에서 자?
떡볶이 맛은 어떤가?
아, 집에서 자면 너무 푹 자니까 일어날 수가 없어.
중간 맛. 중간 맛이야? 네.
누워서 자지 마.
아, 아,
그러니까 못 일어나는 거야. 내가 어떻게 자라 그래? 앉아서 자라 그랬지. 그래야지 배달의 민족에 배자만 들려도 깬단 말이야. 넌 아직 지금 너무 해이해졌어.
음.
지금 몇 시간 안 잔 거야?
한 38시간.
아직 괜찮아. 10시간 더 남았어. 너 근데 2, 3일 안 잤는데 피부가 너무 좋다. 너 혹시 화장했니?
아니요.
야, 너 손 왜 그래?
아, 되었습니다.
내 손 봐봐.
어머! 너무 고우신데요?
집중해.
네!
피자는 어디야?
빵에 치즈!
마라탕은?
소림 마라!
돈가스는?
우유미당!
아구찜은?
인생하고지!
떡볶이는 마담 순살 떡볶이!
형님들 그 마담사 떡볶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돈 누가 벌어주는 거야?
형님들!
예. 돈은 우리 고객님들이 벌어주는 거니까 항상 열심히 하고 손님한테 퍼주는 거 아끼지 말고. 그러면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어. 이 친구들이 24시간을 하면서 1,500만 원, 2,000만 원부터 해가지고 1년 동안 7천만 원을 지금 만든 거잖아.
네, 그렇죠.
한마디 해드려.
형님들도 할 수 있습니다. 야, 너도. 야, 나도.
노력했는데 안 됐다. 노력을 덜 했기 때문에 안 된 거니까 제 주위 분들이 전부 다 증명을 했다는 거. 남들보다 잠 조금 줄이고 남들보다 조금 더 노력하면 돼. 인내심 있게. 뭔 말인지 알죠? 주식이랑 장사랑 사업은 똑같아요. 인내심 없는 사람은 돈을 벌 수 없다는 거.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로 이동하는 도구라고 주식시장은. 뭔 말인지 알지? 다 똑같아. 버티라고. 버텨야 돼. 갈게요. 이렇게 빨리빨리 일해.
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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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나오지 말라고. 들어가.
조심하세요.
아.
아, 빨리 일어나.
야, 너네 군대, 야.
야, 이래, 이래.
아!
네가 안 내렸잖아, 내가 아직. 너 군대 안 갔다 왔어?
네, 새벽에도 원래 이렇게 포장이 많으세요?
새벽 5시에도 포장해 가시는 손님들이 있어요.
아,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
치킨 초벌 작업하려고요.
먹어도 되나요?
지금 초벌한 건 아직 먹으면 안 되고 두 번째 또 튀겼을 때 그때부터 드실 수 있어요. 70% 정도 익는 거예요.
사장님 역시 사람은 일할 때가 제일 멋져 보이는 것 같아요. 새벽 1시인데 매출이 어떠세요?
네. 이 정도 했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한 20 정도는 그래도 빠진 것 같은데 새벽에 다 복구될 것 같아요. 그래도 한 250 정도는 해야 되는데 남은 시간 다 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네?
저 시간 다 돼가. 빨리 배달 좀 갔다 와.
네?
조심히 갔다 와.
네?
사장님 오늘 촬영하시느라고 배달 많이 못 하셨는데 이제부터 배달 열심히 또 나가시는 건가요?
네. 네, 새벽부터는 또 할증이 있어가지고 이제부터 배달은 제가 다 할 것 같아요. 새벽 배달은. 이거 가져가면 되죠?
아, 조심히.
네.
사장님 조심히 갔다 오세요.
네, 조심히 다니겠습니다.
사장님 이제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저 이제 1시간 정도 자고 좀 이따 6시에 일어나야 돼가지고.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